컴퓨터활용능력 일 급 필기 핵심 요약 비 공사일 데이터 입력. 데이터 입력에 사용되는 바로가기 키, 셀 입력, 확인 엔터, 범위 선택 후 지정한 범위 안에서 포인터 이동, 엔터, 입력 중 취소, 이에스씨, 빠른 실행 도구 취소, 한 셀에 여러 줄의 데이터 입력, Alt 플러스 엔터, 여러 셀에 동일한 데이터 입력, 컨트롤 플러스 엔터, 같은 열에 입력된 문자열 목록 표시, Alt 플러스 아래 방향키, 데이터 입력 후 윗행으로 이동, Shift 플러스 엔터, 오른쪽 셀 방향으로 입력하기, 탭. 문자 데이터, 한글, 영문, 특수 문자가 혼합된 데이터는 문자 데이터로 처리된다. 문자 데이터는 입력 후 자동으로 왼쪽 정렬이 된다. 셀 너비보다 길면 오른쪽 셀의 데이터 유무에 따라 다르게 표시된다. 작은 따옴표로 시작하는 숫자는 문자로 취급된다. 숫자 데이터 입력, 영에서 구의 숫자와 플러스, 마이너스 등의 연산자로 이루어진 데이터로 연산의 대상이 된다. 숫자 데이터는 입력 후 자동으로 오른쪽 정렬이 된다. 기본 입력 시 소수점을 지정, 파일, 엑셀 옵션, 고급, 편집 옵션, 소수점 자동 삽입에서 소수점의 위치 지정. 셀 너비보다 긴 경우 샵으로 표시되며 분수 삼분의 일은 영일 슬래시 삼으로 입력한다. 사용자 지정 목록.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목록은 수정 및 삭제할 수 없다. 파일 메뉴, 엑셀 옵션, 고급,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을 클릭한 후 사용자 지정 목록 대화 상자에서 사용자 지정 목록을 추가 또는 삭제할 수 있다. 다른 통합 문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컴퓨터 레지스트리에 추가된다. 사용자 지정 목록에는 텍스트 텍스트와 숫자의 조합 등이 포함될 수 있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연속된 셀 범위를 선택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첫 번째 셀을 클릭한 후 컨트롤 플러스 쉬프트 플러스 방향키를 눌러 선택 영역을 확장한다. 이. 첫 번째 셀을 클릭한 후 쉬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범위의 마지막 셀을 클릭한다. 삼. 첫 번째 셀을 클릭한 후 에프에잇 키를 누른 후 방향키를 눌러 선택 영역을 확장한다. 사. 첫 번째 셀을 클릭한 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눌러 선택 영역을 확장한다.
다음 중 데이터 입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동일한 문자를 여러 개의 셀에 입력하려면 셀의 문자를 입력한 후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한다. 이. 숫자 데이터의 경우 두 개의 셀을 선택하고 채우기 핸들을 선택 방향으로 드래그하면 두 값의 차이만큼 증가 감소하며 자동 입력된다. 삼. 일정 범위 내에 동일한 데이터를 한 번에 입력하려면 범위를 지정하여 데이터를 입력한 후 바로 이어서 Shift 플러스 엔터키를 누른다. 사. 사용자 지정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 사용자 지정 목록에는 텍스트나 텍스트 슬래시 숫자 조합만 포함될 수 있다. 다음 중 삼을 넣으면 화면에 삼천이 입력되는 것처럼 일정한 소수점의 위치를 지정하여 입력을 빠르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엑셀 옵션, 수식, 데이터 범위의 서식과 수식을 확장해서 소수점의 위치를 지정한다. 이. 엑셀 옵션, 고급, 소수점 자동 삽입에서 소수점의 위치를 지정한다. 삼. 엑셀 옵션, 편집, 셀에서 직접 편집해서 소수점의 위치를 지정한다. 사. 엑셀 옵션, 고급, 셀 내용 자동 완성에서 소수점의 위치를 지정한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